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비츠로시스라는 종목인데, 자, 요즘 여러분들 이런 패턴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요즘은 패턴이 변했어요. 정말 요즘은 고점에서 나오는 패턴이 변했어요. 어떻게 변했냐면, 기본적으로 예전에는 패턴 자체가 이렇게 고점이 나왔잖아요. 이제 우리가 고점이라는 생각 대략적으로 나왔으면 여기서 바로 이런 음봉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이렇게 많고, 그리고 이렇게 올렸다가 기본적으로 바로 여기서 윗꼬리를 만들어요. 윗꼬리를 만들고 음봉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보면 예전에는 이랬어. 그러다가 예전에는 이렇게 내렸다가 이 패턴을 잘 기억하셔 여러분들. 이랬다가 뭐 이제 음봉이 나왔다가 다시 음봉이죠. 음봉이 나왔다가, 잘 들으셔야 돼요. 다시 양봉으로 뛰었다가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러한 패턴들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서 하방을 만들었는데, 요즘 패턴 자체는 잘 들으십시오. 양봉 만들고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 또 하락을 하기도 하고 이런 패턴을 만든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 대신 뭐 음봉에 이런 꼬리가 나오기도 하고, 이런 패턴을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이거 패턴을 알려드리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보도록, 아니 매매입니다. 이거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에 우리 이제 월봉을 봅니다. 월봉을 보게 되면 월봉의 모습, 얘는 기본적으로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이죠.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이고 하락을 하고 여기서 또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최근에 지금 주가 자체는 흐름을 잘 만들긴 했는데, 자, 뭐야, 이럴 경우는 먼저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얘 기업 분석이 필요합니다. 기업 분석 왜 필요하냐면, 이렇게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들은 분명히 뭐 이슈가 있거나 재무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찾아야 돼. 알아놔야 돼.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우리가 분석을 해놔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기업에 대한 분석 자료는 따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자료들은, 기본적인 자료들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니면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도 되고요. 자, 주봉에서도 뭐 딱히 볼 거 없고 지금 일봉에서만 봐야 돼요. 우리가 일봉에서의 흐름만 보면 돼요. 일봉에서의 흐름만 보면 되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지. 여러분 우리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 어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건 맞아. 장대 양봉이 나오면 기분이 너무 좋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기분이 좋은데, 보통은 여기에 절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에 절반이 굉장히 중요해서 여기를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여기를 잘 지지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이탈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절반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영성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여기야. 단기적인 지지선이 여기란 말이야. 그럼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확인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좀 기다려. 이거는 어차피 저점이잖아. 저점이기 때문에 기다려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지금 사회적 이슈가 뭐예요, 여러분들? 요즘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지금부터가 정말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수익을 벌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요즘 사회적 이슈가 뭐예요, 여러분들? 사회적 이슈가 뭐예요? 계속 뉴스 나오는 게 뭐 전세 사기야, 요즘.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어저께도 또 동탄에서 전세 사기 발생했다 그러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야? 뭐예요, 여러분들? 정부가 정책을 수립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정부가 정책을 수립한다? 그럼 우리 같이 주식 하는 사람들은 뭐야? 아, 관련주를 찾아봐야지. 찾아봐야겠다. 그렇잖아. 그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 이미 논의가 됐던 것들이거든, 예전부터. 자, 보시면 3월 달부터, 저는 3월 달부터 이걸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수를 했잖아요. 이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이미 3월 달에 보다 대법원은 시간차 전세 사기 예방 블록체인 도입을 본격 논의했단 말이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블록체인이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거야. 그러면서 뭐다? 지난해 3월에 벌써 용역 발주를 했어. 그리고 뭐다?
도입 시 부동산 등기부 위변, 이게 제일 문제잖아요. 위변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세 사기 여러분들 전세 사기가 일어나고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잖아. 그럼 관련 종목을 찾아서 무조건 사야 돼, 안 사야 돼, 여러분들? 사야죠. 무조건 사야 돼. 어떤 거야 이게 바로 이 종목. 우리 수익을 보고 있지만 이거 갖고 안 돼. 더 크게 갈 거야. 예. 그냥 이제 시작이지. 이제부터 뭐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그럼 제가 이 소장이 알려드릴 거야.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전화해서 알려드릴 거고, 다 이미 여당에서 뭐야 전세사기 피해 TF팀을 구성했단 말이야. 그럼 뭐야? 할 거란 얘기야. 이미 등기부등본은 대법원 관할이잖아요. 대법원에서 이미 만들어놨고 이제 여당에서 이 TF팀 구성하고 정책적으로 다 됐어. 그리고 차트를 볼까? 차트를 볼까요? 차트 역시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잖아. 매물대 다 체크했잖아. 요 정도 올라가 있죠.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거 지금 무조건 사야 돼. 사서 우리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괜찮아 여러분들. 뭔 종목인지 궁금한지 아세요? 종목만이라도 알아놓고 관심 종목에 놓고 보세요. 제가 수익이 안 나는 것도 아니야. 또 수익 잘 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부터 월요일이죠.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얘는 이 부분의 지지 여부를 보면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츠로시스 내가 이 고점에 샀다. 이슈가 되면서 고점에 샀다. 괜찮아요. 얘는 저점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추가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도 타이밍까지 공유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도 같이 입장을 시켜드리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비츠로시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